현재 미국을 뒤흔들고 있는 하나의 거대한 흐름으로 인하여 넷플릭스는 한 가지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바로 한국이 지니고 있는 문화의 힘이 크다는 것인데요. 이러한 사실은 넷플릭스는 지난 7월 실적 보고서를 통해서도 알 수 있었습니다. 넷플릭스는 2분기 매출이 작년 동기보다 15.9% 늘어나며 시장 평균 예상치를 웃도는 수치라고 밝혔는데요. 영업이익률만 하더라도 작년 동기보다 6.9% 상승했습니다. 그와 함께 영업이익은 37억 7,500만 달러로 작년 동기 대비 45% 증가했는데요. 모든 것이 작년에 비하여 오른 넷플릭스는 올해 연간 매출 전망치를 조정하기까지 했습니다. 최소 435억 원 매출을 전망하던 수치를 최소 448억 달러로 상향한다고 밝힌 것인데요. 넷플릭스에서는 표면상 올해 연간 매출 전망치를 상향 조정 배경으로 최근의 달러 약세와 견고한 가입자 수 성장세, 광고 판매 실적 등을 반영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해당 이유를 알고 있을 것입니다. 이런 상향의 이면에는 바로 한국이 숨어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넷플릭스의 2분기 주요 성과로 꼽힌 것이 바로 오징어 게임 3와 kpop 데몬 헌터스였는데요. 두 콘텐츠 모두 6월에 공개되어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오징어 게임은 최근 골드 더비 TV 어워즈에서 6관왕을 달성하며 여전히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음을 보여주었는데요. 하지만 이보다 더 큰 인기를 누리고 있는 콘텐츠가 있으니 바로 kpop 데몬 헌터스입니다. 이 외에도 케데헌으로 인하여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한국어입니다. 해당 영화와 관련된 모든 것들이 유행이 되고 있는 특이하면서도 재밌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특히 주제곡인 골든의 유행은 놀라울 정도입니다. 수많은 나라 음악 플랫폼을 섭렵했을 정도인데요. 물론 차트에 이름을 올리는 것으로 끝이 아니라 1위를 차지하며 그 위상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많은 아티스트들이 꿈꾸는 빌보드 차트에서도 1위를 차지했었는데요. 아쉽게도 이번에는 2위로 하락하며 알렉스 워커의 Ordinary가 다시 1위에 올라서게 되었습니다. 특이한 것은 해당 순위에 대한 미국 내 여론이 심상치 않다는 건데요. 어째서 케데헌의 주제곡인 골든이 1위가 아니냐는 겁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빌보드 차트를 예상하는 Talk of the Chart를 살펴보는 것이 좋은데요. 해당 사이트에 따르면 이번에도 스트리밍 파트에서 골든을 앞지른 곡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airplay 부분이 문제였는데요. 이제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해당 부분은 라디오 방송 횟수를 뜻합니다. 골든이 전주에 비하여 라디오 방송 횟수가 늘어나긴 했으나 미국 현지 가수들보다는 확실히 차이가 나는 편이긴 한데요. 사실 이상할 정도로 극명하게 차이가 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스트리밍 수부터 앨범 판매량까지 모두 골든이 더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 1위가 아니라는 사실은 의아할 수밖에 없죠. 그와 동시에 airplay에 소속사의 입김이 들어간 것이 아니냐는 이야기까지 나왔습니다. 앨범 판매량과 스트리밍도 소속사의 힘이 들어갈 수 있지만 사실 가장 입김이 많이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은 바로 airplay입니다. 라디오의 경우 청취자의 취향에 맞춰 곡을 선곡한다고 알려져 있지만 청취자들에 의해 음악이 선곡된다기보다는 방송사의 역량이 큰 편인데요. 그렇다 보니 몇몇 소속사에서는 돈을 주고 하루에 몇 번씩 틀어달라고 요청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다 보니 미국인들 사이에서도 빌보드 차트에 라디오 방송 횟수를 넣는 것이 맞는지에 대한 의견도 엇갈리고 있는 상황이죠. 재밌는 것은 라디오 방송 횟수만 제외하면 케데헌의 사운드 트랙 순위가 확연히 달라진다는 것인데요. 사운드 트랙 중 5곡이 빌보드 10위권 안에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스트리밍 비중이 높은 편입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케데헌의 사운드 트랙은 몇 곡을 제외하고는 라디오 방송에서 틀어준 적이 없는데요. 그렇다 보니 airplay가 포함되는 순간 자연스럽게 예상했던 순위보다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보드 핫100의 순위에 사운드 트랙 곡들이 대거 진입해 있는데요. 더 놀랄만한 사실은 라디오 방송에서 틀어준 적이 별로 없는 곡들임에도 빌보드 핫100 순위에 10위권 안에 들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세 곡이나 말이죠. 이번 핫100 순위의 골든을 제외한 곡이 두 곡이나 10위권 안에 정착한 것인데요. 마치 영화 속처럼 헌트릭스를 따라잡기로 한 것인지 사자보이즈의 곡인 유어 아이돌과 소다팝이 10위권 안으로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알려진 바에 의하면 핫100의 특정 영화의 주제곡들이 여러 곡 진입한 것은 이례적인 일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상황들이 미국 현지에서의 케데헌 앓이를 수치로 보여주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현지에서도 케데헌과 관련된 모든 것들이 유행으로 번지고 있는 상황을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한데요. 해당 영화에 등장했던 캐릭터들의 머리 스타일과 옷까지 유행되고 있을 정도죠. 특히 케데헌을 좋아하는 여자아이들이 루미를 비롯한 캐릭터들의 머리를 따라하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이에 보호자들 사이에서는 케데헌 캐릭터처럼 머리 묶는 법에 대한 영상이 유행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아이들이 보라색 머리를 그대로 구현하고 싶어하는 경향이 많아 헤어피스를 이용하거나 털실, 보라색 부직포 등 다양한 방법으로 풍성하면서도 예쁜 머리 스타일을 구현해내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해당 캐릭터들이 그려진 티셔츠 또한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아이들 사이에서는 헌트릭스 멤버들이 그려진 티셔츠를 받는 것이 가장 큰 선물이라고 합니다. 물론 어른들 사이에서도 티셔츠는 인기가 굉장한데요. 특히 영화 내에서 열성팬이 잠깐 입는 것으로 등장했던 일명 루진우 티셔츠가 가장 인기가 많은 편입니다. 아무래도 영화에서 입은 모습이 나와서 그런지 본인도 영화 속에 들어간 느낌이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보다 더 큰 유행을 만들고 있는 것이 있으니 바로 한식입니다. 사실 한식은 예전부터 건강식이라는 이미지와 함께 큰 인기를 얻은 바 있었는데요. 특히 김밥은 몇 년 전 미국 내에서도 대란을 일으켰을 정도로 큰 유행을 만들어내기도 했었습니다. 그 덕분에 김밥은 한국하면 떠오르는 음식 중 하나로 자리 잡기도 했는데요. 저렴한 가격 덕분에 간단한 식사 대용품으로 급부상하기도 했습니다. 점차 미국 내에서 정착하던 김밥은 케데헌으로 인하여 다시 인기를 얻기 시작했습니다. 김밥이 등장하는 장면은 영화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전인데요. 한국인답게 든든한 밥심을 채우려는 헌트릭스 멤버들의 식탁 위에 처음 등장합니다. 특히 해당 장면에서는 김밥을 한 입에 털어 넣는 루미의 모습이 재미를 유발하는데요.
물론 한국인들은 저렇게 먹는 것은 말이 안 된다며 손사래를 쳤으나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먹방처럼 보였던 모양입니다. 해당 장면을 따라하고 싶어서 김밥을 먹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특이한 상황이 펼쳐졌죠. 이와 함께 해당 장면에서 또 다른 한식 유행 아이템들이 등장했는데요. 바로 라면과 새우과자입니다. 사실 라면과 새우과자는 영화 내에서만 등장하는 브랜드였는데요. 하지만 겉으로 봤을 때 비슷한 브랜드가 있어서 해당 라면의 인기가 늘어나기도 했습니다. 물론 그걸로 만족할 팬들이 아니죠. 해당 영화에 등장했던 라면을 그대로 제작한 후 먹방을 그대로 따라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새우깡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직접 비슷한 브랜드를 찾아 먹는 모습을 보였죠. 이렇게 영화에 등장하는 음식들이 유행하니 따라 먹다가 자연스럽게 한식에 매료되는 사람들이 많아졌는데요. 덕분에 직접 한식을 만들어 먹는 사람들도 많아졌죠. 이런 유행으로 인하여 해외 음식 유튜버들 사이에서도 한식을 만드는 것이 트렌드가 되었는데요. 그들이 한식과 관련된 영상을 올릴 때마다 조회수와 함께 많은 관심도 쏟아지고 있는 추세죠. 그리고 이런 한식 열풍에 더욱 기름을 부어주는 의외의 인물이 발견되었는데요. 바로 한국인들에게도 친숙한 헐리우드 배우 기네스 펠트로입니다. 기네스 펠트로는 예전부터 한식을 좋아하는 것으로 유명한 배우인데요. 과거에도 비빔밥, 김치전 등 한식에 대한 애정을 고스란히 드러낸 적이 있었습니다. 건강에 대한 관심이 많았던지라 다른 나라에서 한국에 대한 관심이 높지 않던 시기에도 한식에 대해 잘 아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특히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을 전하는 웰빙 웹사이트의 조리사와 함께 비빔밥 조리법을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기네스 펠트로는 비빔밥을 가장 좋아하는 음식 중 하나라고 소개했으며 함께 등장한 조리사가 비빔밥의 어원에 대해 설명해주기도 했는데요. 당시 미국에서는 한식에 대해 모르는 사람이 많았던 터라 이런 행동들은 한식을 알리는 것에 도움이 되기도 했죠. 더군다나 기네스 펠트로가 좋아하는 음식 중 하나가 비빔밥이라는 것은 진실이었던 듯합니다. 해당 영상 외에도 그녀의 입에서 비빔밥에 대한 이야기가 여러 번 등장했었는데요. 다이어트를 할 때 가장 선호하는 음식이 비빔밥이라고 밝히며 현미로 바꿔 먹는 것을 더 좋아한다고 설명하기도 했죠. 뉴욕에서 진행된 인터뷰에서는 비빔밥과 김치를 좋아한다고 밝히는 등 그녀가 해당 음식을 좋아한다는 것을 여러 번 어필했었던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렇게 오래전부터 한식에 대한 애정을 보여왔던 기네스 펠트로는 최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한식을 직접 요리하는 영상을 업로드하며 여전히 한식을 사랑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녀가 만든 요리가 완벽히 한국식이라고는 할 수 없으나 재료들에서 한식의 향이 짙게 묻어나왔는데요. 그녀는 익숙하게 고추장을 사용하였고 고기를 양념에 재우는 모습도 보여주었죠. 이후 고기를 구운 기네스 펠트로는 아보카도, 계란 등과 함께 김치를 올리더니 마무리는 깨로 정점을 찍었는데요. 재밌는 것은 김치를 손으로 집어 접시에 올려뒀다는 것입니다. 김치를 손으로 찢어먹는 한국인이 생각나는 순간이기도 했는데요. 김치를 좋아한다는 그녀의 말이 다시금 떠오르기도 했습니다. 해당 영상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으며 빠르게 조회수가 오르고 있는데요. 그와 함께 해당 음식의 조리법을 알고 싶다며 조리법을 요청하는 사람들도 많아졌습니다. 이렇게 한식에 푹 빠져있는 해외 스타는 기네스 펠트로만 있는 것이 아닌데요. 따로 광고를 받은 것이 아님에도 적극적으로 한식을 광고하는 것으로 유명한 여성 래퍼가 있었으니 바로 카디비입니다. 그녀는 팬들 사이에서도 한식을 좋아하는 것으로 정평이 나 있을 정도로 한식에 대한 관심이 높은데요. 갈비부터 핫도그, 떡볶이, 김치, 라면 등 한식이란 한식은 모두 섭렵할 기세로 라이브 방송에서 먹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고 직접 사진을 찍어 인스타 스토리에 올리기도 했습니다. 이 정도면 한국에서 태어난 사람이 아닐까 싶을 정도였는데요. 심지어는 한국인들 사이에서도 호불호가 갈린다는 닭발마저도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죠. 그 이후로도 그녀가 한식을 먹는 모습이 올라오는 것은 흔한 일이 되었습니다. 그러더니 직접 한식을 만든 것으로 보이는 영상을 올렸는데요. 바로 그 영상의 주인공은 계란장이었습니다. 그녀는 계란장의 맛을 극찬하는 것을 물론이고 만드는 법을 알려주기까지 했는데요. 이제는 언제 어디서든 먹을 수 있는 한식을 찾아낸 것으로 보이죠. 하지만 이것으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카디비는 그 이후 한국인들의 건강식품까지 먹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그 주인공은 바로 홍삼이었습니다. 그녀는 해당 제품을 먹으면 정신이 깨어나는 느낌이라고 표현했는데요. 한식이라면 가리지 않고 여러 종류를 접해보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재밌는 것은 이렇게 한식을 사랑하는 해외 스타는 카디비 외에도 존재하는데요. 한국식 바비큐를 좋아해 혼자 삼겹살을 먹다가 포착된 매즈 미켈슨, 떡볶이를 좋아해 직접 만들어 먹기까지 하는 캣 데닝스, 전기밥솥을 사서 직접 밥을 해먹는다고 밝히기도 한 맷보어 등. 이제는 한식은 새롭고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음식이 아닌 직접 해먹을 정도로 외국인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음식으로 자리 잡고 있는 상황인데요. 케데헌을 통해 이런 한식에 대한 관심은 더욱 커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케데헌으로 인하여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한국어입니다. 아이들은 유창하게 하지는 못하더라도 웅얼거리며 한국어를 하는데요. 아이들에게 익숙하지 않은 발음의 단어들이라서 그런지 정확한 발음을 어려워하며 대부분 간단한 단어들을 구사했습니다. 그런데 그 몇 개의 단어들이 어디에선가 익숙하게 들어본 적이 있는데요. 바로 K-pop 데몬 헌터스에 등장하던 한국어 단어들이었습니다. 아이들은 해당 영화를 자주 보다 보니 라면과 가자 가자와 같이 간단한 단어들을 자연스럽게 습득하게 된 것인데요. 심지어 주제곡 안에도 한국어가 들어있었던 덕분에 조금은 긴 문장도 외워서 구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Got to love, but Now that's how I'm getting paid.
발음이 엄청 좋다고 할 수는 없지만 이 정도의 한국어를 한다는 것도 놀라울 광경으로 볼 수 있는데요. 미국에서 외국어가 이렇게 쉽고 익숙하게 습득되는 경우는 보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더군다나 인기 있다고 표현하는 것 역시 가능한 일이 아닌데요. 미국인들은 세계 공용어인 영어를 사용하고 있기에 다른 외국어를 배우는 것에 그렇게 관심을 보이지 않는 편입니다. 어딜 가도 의사소통이 대략적으로는 가능하기에 굳이 라는 생각을 하는 것인데요. 간혹 가다가 한국에 사는 미국인들이 한국어를 하나도 쓰지 못하는 광경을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이런 마인드가 깔려있기에 가능한 일인데요. 그나마 미국에서 배우는 축에 들어가는 언어는 스페인어 정도입니다. 멕시코, 쿠바 등 미국과 가까운 거리에 있는 나라들은 대부분 스페인어를 사용하고 있기에 의사소통의 이유로 습득하는 것인데요. 한마디로 흥미로 배운다거나 효율적인 이유가 없이는 미국에서 외국어가 흥행하는 경우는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어가 이 공식을 파괴한 것인데요. 케데헌이 큰 인기를 얻게 되면서 이유도 없이 아이들이 한국어를 습득하게 된 것입니다. 과장을 보태서 이야기하자면 영어 다음으로 배운 언어가 한국어가 되는 셈인데요. 더군다나 배우려고 배운 것이 아닌 놀면서 자연스럽게 흡수해버린 경우라 모국어와 비슷한 형식으로 습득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 보니 한글을 모르더라도 간단한 한국어를 하는 아이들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미국 내 많은 매체들은 이런 상황에 대해 애니메이션 영화의 영향력이 컸던 것은 디즈니가 만든 겨울왕국 이후 처음이라고 표현했었습니다. 미국을 넘어 전 세계가 Let It Go 열풍이었는데요. 하지만 최근 들어서는 겨울왕국에 대한 이야기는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You don't want to watch that one? What about this one? This one? This one? This one? You want to watch this? Oh my gosh.
오히려 이런 인기는 난생 처음 본다는 발언으로 바뀌고 있는 추세인데요. 그 정도로 인기가 상상을 초월할 정도입니다. 이제 아이들은 하루에 미디어를 볼 시간이 생기면 무조건 케데헌만 찾는 재밌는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다른 애니메이션 영화에는 일절 관심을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물론 해당 영화들을 보지 않았던 것은 아닌데요. 하지만 보다가도 케데헌을 보고 싶다며 끄는 경우가 태반이라고 합니다. 덕분에 예전에는 케데헌을 100번 봤다라고 표현했다면 지금은 1000번은 봤다라고 할 정도로 그 횟수도 늘어났는데요. 이런 상황이 그저 장난이 아닌 진실이 담겨있던 내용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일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넷플릭스 투둠이 20일 공개한 개봉 9주차 글로벌 탑10 TV쇼 부문에서 케데헌이 1위를 쟁탈해낸 것인데요. 2600만 이상의 시청수를 기록하며 3주 만에 1위에 다시 올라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기세를 몰아 전 세계 인기 오리지널 영화 탑10에서도 한 단계 올라갈 수 있는 것이 아니냐는 시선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케데헌은 해당 순위에서 2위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성장하는 기세가 역대 영화들보다 압도적이기에 1위 역시 한순간에 탈환할 것이라 예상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도 그럴 것이 4위에서 2위로 등극한 것도 고작 일주일 만에 벌어진 일인데요. 심지어 케데헌이 제친 영화들은 지난 몇 년 동안의 기록들이 쌓여 현재 순위에 등극한 영화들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은 넷플릭스 입장에서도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일이었는데요. 물론 넷플릭스는 해당 영화가 성공할 것이라고 예측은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정도까지일 거라고는 생각지 못했을 텐데요. 넷플릭스 입장에서는 그런 굉장한 일은 단 한 번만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고 봤기 때문이죠. 과거 한국으로 인하여 구사일생으로 살아난 적이 있는데요. 신규 가입자 감소 및 점차 떨어지고 있는 넷플릭스에 대한 관심을 끌어올린 것이 바로 한국이었습니다. 당시 뜻밖의 인기로 넷플릭스를 지금의 위치로 다시금 끌어올렸던 것이 바로 오징어 게임이었는데요. 지금만큼이나 선풍적인 인기를 끌며 현재까지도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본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 1위로 등극했습니다. 1위의 기록은 전혀 깨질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으며 심지어 작년과 올해 공개했던 오징어 게임 시즌2, 3가 그 뒤를 이으며 줄 세우기가 실행되었는데요. 이런 상황이다 보니 케데헌의 성공은 어느 정도 짐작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같은 공개 시기인 6월에 오징어 게임을 배정했을 정도로 케데헌의 큰 성공은 생각하지 못했던 듯한데요. 긍정적으로 생각해보자면 아이들은 케데헌에 푹 빠지고 어른들은 오징어 게임 시즌3에 매료될 것이라고 예상한 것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잘못 판단한 것이죠. 한국은 언제나 그들의 기대 이상이었고 케데헌은 한국 문화가 집약된 영화라는 점이 그들의 예상을 빗나가게 만들었습니다. 아이뿐만 아니라 어른들까지 사랑하게 된 케데헌이 현재 미국을 들끓게 만드는 영화로 등극하게 된 것입니다. 물론 그들이 예상이 맞은 것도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그 어떤 영화보다도 푹 빠졌다는 사실인데요. 덕분에 아이들이 한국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를 가지게 되었으며 미래의 헌트릭스가 되고 싶다고 이야기하는 아이들이 많아졌죠. 아이돌이 되겠다라는 것이 아닌 보라색 머리를 한 당당한 공주님이 되고 싶다라는 식으로 구체적인 우상이 되고 있는데요. 그와 함께 악역이자 여자 주인공 루미의 본 모습을 알고도 이해해주는 진우가 소녀들의 첫사랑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디즈니 애니메이션 영화의 왕자님이 첫사랑이었던 미국 소녀들이 점차 변화되고 있는 것인데요. 덕분에 동양인에 대한 인식도 점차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 미국 내에서 등장하는 히어로물에서 동양인의 입지만 봐도 알 수 있는데요. 특히 여자 캐릭터들은 보라색 브릿지를 하는 캐릭터로 등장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과거 미용을 직업으로 하는 한국인들이 미국으로 넘어가면서 아이들에게 시험삼아 브릿지를 넣어주었던 것이 이런 인식의 시초라고도 알려져 있는데요. 해당 편견은 긴 시간이 흘러도 여전히 영화 내에서 확인되어 왔을 정도로 당연한 내용 중 하나였습니다. 성격도 대부분 세 가지 형태로 분류되었는데요. 너무 밝거나 혹은 너무 어둡거나 혹은 굉장히 소극적인 자세를 취하는 것으로 등장했었습니다. 이런 모습을 통해 미국 사회가 전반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동양인 여성의 이미지를 알 수 있었는데요.
그리고 이런 이미지를 해당 영화가 없애버린 것이죠. 덕분에 동양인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마저 형성되고 있는데요. 사실 동양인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미국에는 은근 있었습니다. 이유는 예상했다시피 중국인 덕분이었는데요. 중국인들이 안하무인으로 행동해놓고 우리는 원래 이렇다라는 식으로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렇다 보니 그다지 큰 관심이 없는 미국인들은 우리라는 말을 동양 전체로 인식하는 것인데요. 덕분에 동양인에 대한 인식이 그다지 좋지 않았던 것이죠. 심지어 몇 년 전에는 전 세계를 패닉에 빠뜨렸던 바이러스 덕분에 아시아 혐오가 미국 전역에 심각했었는데요. 현재 이런 분위기가 한층 누그러졌다고 해서 동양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완전히 사라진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한국 콘텐츠가 유행하고 케데헌이 큰 인기를 누리게 되니 자연스럽게 생각 자체가 바뀐 것인데요. 무조건적으로 동양인들을 부정적으로 바라보지 않게 된 것입니다. 이런 긍정적인 영향은 청소년기의 소녀들에게도 끼치게 되었는데요. 해당 영화의 헌트릭스 멤버들은 당차게 등장하며 자신들의 힘으로 결과를 도출해내는 캐릭터들입니다. 하지만 각자가 생각하는 단점을 지니고 있으며 그와 함께 그 단점을 내비쳤을 때 주변인들이 과연 자신을 사랑해줄까 불안해하는데요. 이런 고민들이 청소년기의 고민들과 비슷합니다. 그렇다 보니 공감대를 형성하게 되었는데요. 해당 영화는 해결 과정에서 용기와 우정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디즈니가 최근 밀고 있는 가족 간의 사랑보다는 친구들의 우정을 가족만큼 소중한 것으로 표현해냈죠. 또래 관계가 중요한 아이들에게 이런 주제는 더 와닿았는데요. 그래서인지 10대 소녀들 사이에서는 아직 케데헌을 보지 않은 친한 친구와 함께 케데헌을 보는 것이 유행이 되기도 했습니다.
He's gone. You're lying! He's gone, Ariana. You're lying! No!
그만큼 그들의 고민을 건드리고 위로해주는 영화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물론 그만큼 보호자들 사이에서도 해당 영화는 큰 이슈가 되었습니다. 아이들이 너무 틀어달라고 해서 지겨운 영화이자 보다 보면 자신도 찾아보는 영화라는 것인데요. 이렇게 전 연령대를 사로잡은 케데헌. 케데헌 덕분에 미국이 점차 긍정적인 변화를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한국이 지닌 소프트 파워가 본의 아니게 영향을 끼치고 있는 듯하여 뿌듯할 따름입니다.